준비!
바나나 eats. 뭐야, 뭐야?
어떡해. 친구야, 친구야, 일어나!
여기 어떻게 들어가?
일어나!
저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온유리 잡으러 간다. 아싸, 온유리 잡으러 간다.
아, 엄마! 달려줘! 쌤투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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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엄마, 내가 바나나가 됐어!
안 돼! 무서워, 안 돼!
뚠뚠뚠뚠. 엄마, 감히 날 배신했겠다. 엄마를 먼저 죽이러 가야겠어.
나
바난, 바난, 바난. <laughs> 바나나가 튀어나왔습니다. 바난, 바난, 바난. 여기 케이크가 있군. 케이크 냠냠.
바나나가 왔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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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바난, 바난, 바난. <laughs> 여기에서 무슨 이거 늘렸던 거가. 야!
나 보여?
보였어. 내가 더 빠르지? 내가 더 빠르지? 들아 어딨네.
너 뭐야? 너가 그거야?
야! 아! 아!
나 여기, 온유리 요방 왔네?
얘들아!
나 요방에 있어.
아! 아!
케이크 찾으면 갖다 놔.
아니, 갖다 놓은 데를 어딘지 모르겠어. 친구야, 너가 알려주면 안 되니? 숨어있지 말고 빨리. 나 무섭.
나 온유리.
나 지금 바나나 되고 있어. 눈 변났어, 눈.
<laughs>
아, 역시 바나나가 쫓아나가는 곳이 엄마였는데.
나 먹혔어. 아, 나, 아니, 나 죽었다고. 아, 망했어. 오, 올라간다. 바나나 올라간다. 쟤 잡힌다. 쟤 잡힌다. 와우! 와우! 바나나! 와우! 다 부시고 다닌다. 오! 온유라 빨리 도망가! 바나나 is. 너야? 너야? 너네? 어이, 똥강아지.
야, 너 케이크 먹지 마라. 넌 갇혔어.
오.
왕!
벌써 먹었어?
깸! 얌얌얌. 맛있구만. 이제 엄마를 먹으러 가야겠구만.
마지막 케이크 내가 찾은 것 같아.
그래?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laughs>
뚠뚠뚠뚠. 돈을 부자가 될 거야.
이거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바나나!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내가 기다리고 있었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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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예! 탈출했지롱, 탈출했지롱, 탈출했지롱. 근데 이거 돈 모으면 뭐가 좋아?
엄마 여기 케이크 얻어.
케이크 또 있어? 너 방금 네가 들었잖아.
아니 여기 있어.
야, 눈 빨개지고 있어. 빨리 숨어. 좀 더 들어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제발.
저 나 Q. 아이, 저 나 Q. 아니, 일로 오면 어떡해. 우리가 거기 있는데.
엄마, 근데 나 피 안 달랐는데?
야, 케이크 여기, 여기, 케이크 여기.
왜? 케이크 얻어.
아까 걔가 죽었어, 우리 대신에. 와, 나 바나나가 오고 있어. 어떡해.
난 케이크 얻었어. 케이크! 바나나 두 명이 날 해치우려고 하고 있어.
어떡해, 바나나. 나 어떡해. 나 죽을 것 같아. 바나나 계속 쫓아와. 와, 당근도 와, 당근. <laughs>
난 죽었어.
나 뒤에 바나나 계속 따라오고 있어. 어떡해. 바나나 엄청 많이. 어떡해. 나 죽을 것 같아. 바나나가 안 떨어져. 야, 누구 없니? 누구 없니? 누구 없어? 바나나 좀 떼줘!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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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다 죽은 거야.
빨리 바나나 좀 떼줘. 누가 바나나 좀 떼주세요. 계속 바나나 따라와요. 어떡하지?
보고 싶은데 안 봐져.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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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이, 보고 싶은데 안 봐지는 이런.
내가 당근 뒤를 따라가고 있어, 지금.
당근이 아니라 사과랑 그.
가지고, 오. 와! 뭐야, 나 어떻게 걸렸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